안녕하세요. 우주밤톨이에요. 오늘은 일기 시간에 일기를 쓰는 대신 임상심리사 2급에 대한 공부 방법을 같이 얘기해 보려고 해요. 일주일간에 있었던 일을 돌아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예전에 제가 한양사이버대학원 합격 수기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그 대학원을 가기 전에 저는 비전공자긴 하지만 임상심리사 2급을 공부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때 공부하면서 굉장히 힘들기도 했지만 얻은 것도 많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도 이 자격증을 공부하시는 분들이나 심리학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다른 자격증이어도 어차피 공부하는 방식은 비슷하니까 같이 방법을 얘기했으면 좋겠다 싶어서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딸기가 함께 할 거예요. 임상심리사 2급은 제가 첫 번째로 준비하던 준비 기간, 총 준비 기간은 제가 심리학을 전공한 전공자는 아니었기 때문에 전공자가 아니신 분들은 심리학 학점 이수제라든지 학점 이수제나 아니면은 아예 대학을 다시 그 학과 전공을 하는 방법도 있어요. 물론 사이버 대학이나 이런 걸 통해서 하실 수도 있고요. 근데 이런 건 아무래도 좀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비전공자면 임상 심리사 2급과 관련된 1년 수련 과정이 있어요. 이거는 인터넷에 검색만 하셔도 워낙 다양한 그런 심리상담센터나 아니면은 심리상담 교육개발원 이런 곳에서 수련 과정이 있기 때문에 가까운 곳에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를 하고 나면 이제 이 임상심리사 시험을 볼 수 있는 자격이 주어져요. 일단 이 임상심리사 2급은 제 기억으로는 산업인력공단에서 시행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국가기술 자격증이에요. 민간이 아니기 때문에 심리학에 관심 있고 이쪽 분야에서 일을 하시고 싶으신 분이라면 취득하시는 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준비기간. 그래서 저는 이걸 선택을 했어요. 임상심리사 2급 1년 수련 과정을 했고, 비용은 아마 조금씩 다 다르겠지만 100만 원 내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임상심리사 2급 수련 1년에 그리고 그 이후에 이거 1년 동안 수련 받을 때는요, 매일 가지 않았고 한 달에 한 번 대신 하루를 좀 이렇게 많이 투자해서 강의를 듣는 식이었어요. 그래서 어떤 실습적인 도움 이런 것보다는 그냥 이론을 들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사실 이거를 좀 별로 안 좋다고 하는 이야기도 많더라고요. 저도 사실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수련을 받았던 건데, 시험을 볼 때 그렇게 막 엄청난 도움이 되고 그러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1년 수련 받고 공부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시작하고 다행히 필기시험은 1회 만에 합격을 했어요. 그래서 필기랑 또 이제 그 다음에 실기시험을 보게 되죠. 근데 이 실기를 제가 총 3번을 떨어지고 4번째 합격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기간만 정말 2년이 걸렸어요. 총 3년이죠. 여러분은 이렇게 오래 걸리지 않으시길 바라는 <laughs> 마음에서 제 방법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임상심리사 2급은 실기에 어느 정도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좀 많이들 이렇게 오래 걸리는 분들도 있고 또 사람마다 다르니까 대학원을 나오셨거나 아니면은 심리학과에서 열심히 공부를 하셨거나 하면 또 쉽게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저에게는 굉장히 어려운 시험이었습니다. 그래서 준비 기간은 이 정도가 소요가 되었고, 그리고 지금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저 때는 제가 시행, 임상심리사 2급 시험에 관한 시행은 저 때 1년에 4월과 10월 이렇게 두 번 시행이 됐었어요. 그래서 4번 보는데 2년이 걸렸던 거고요. 그래서 보통 3월이나 4월 그때쯤에 필기를 보고 그 다음에 한 달 정도 시간이 흐른 뒤에 필기 합격자를 대상으로 실기 시험을 보고요. 이 네 번째 제가 정말 다행히 합격을 한 거거든요. 왜냐면 필기에 합격을 하면 4번 시험까지는 필기 시험이 이제 면제가 돼요. 근데 만약에 제가 이 네 번째 시험에서도 만약에 떨어졌더라면 전 다섯 번째 때는 필기 시험까지 다시 봐야 하는 거죠. 그 점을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세 번째는 이제 본격적으로 공부 방법에 대한 말씀을 드릴 건데, 임상 시험은 크게 필기 시험과 실기 시험으로 나누어지죠. 그래서 필기 시험과 실기 시험 모두 저는 이거는 그냥 제 방법을 말씀드리는 거니까 인터넷 강의를 들었어요.
그래서 시대에듀에서 하는 한 권으로 끝내기였나? 그거를 들었고요. 인터넷 강의를 들으면서 노트 정리, 그러니까 요약 정리죠. 그래서 강의를 듣고 강의 내용을 요약 정리해 놓은 다음에 그걸 토대로 이제 강의를 다 듣고 나서는 첫 번째 기출 문제를 풀었습니다. 기출 문제를 풀 때는 저의 이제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으시겠지만 회차별로 기출을 풀잖아요. 그러면 제가 틀린 부분에는 꼭, 이건 정말 중요해요. 꼭 포스트잇을 붙여놔요. 조그맣게 왜 이렇게 노트가 있으면 옆에 요렇게 요렇게 나올 수 있게 포스트잇 있잖아요. 그거를 붙여놔요. 그래서 그러면 기출문제가 쌓이고 쌓여서 총 한 10년 차 그렇게 쌓이고 나면 이 틀린 문제에 관한 포스트잇이 정말 많아지거든요. 그러면 세 번째로는 이 포스트잇을 내가 다 없앨 때까지 복습을 합니다. 복습을 3번 합니다. 4번 합니다. 이게 아니고요. 정말 이 포스트잇이 다 떨어질 때까지 복습을 합니다. 그러고 난 후에 이렇게까지만 했을 때 필기는 합격을 했던 것 같아요. 한 번에. 필기는 그렇게 난이도가 어렵지는 않았기 때문에 필기 과목에 대해서는 이 정도만 해도 굉장히 수월하게 합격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바로 이 실기예요. 제가 첫 번째 실기 시험 때는 실기는 어려우니까 이번에 가면 그냥 시험지라도 구경하고 오자 이런 마음으로 봤는데 그때 정말 아깝게 떨어진 거예요. 이게 60점, 실기가 60점 이상이면 합격인데 제가 첫 번째 실기 시험에서 58점으로 떨어졌어요. 두 번째 시험 때는 제가 그 전에 좀 길게 여행을 갔다 오느라 이번에는 또 여행을 갔다 오니까 크게 마음 두지 말아야지 하면서 좀 이렇게 당연히 내가 실력이 부족할 거야 라는 생각에 어렵다 싶은 문항을 열심히 작성을 안 하고 그냥 막 넘겼어요. 그랬더니 48점을 맞았습니다. 세 번째 시험에서는 점수가 기억이 안 나고 다행히 네 번째 시험 때 이제 합격을 했습니다. 60점을 넘겼어요. 그래서 그 노하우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이 실기시험, 이 네 번째 시험 볼 때는 나 진짜 이 네 번째 때는 꼭 합격을 해야겠다. 왜냐면 다섯 번째 돼서 필기시험을 다시 보면 너무 원점으로 돌아간 느낌이 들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실기시험 때부터는 같이 이제 이 임상심리사 2급 수련을 받았던 친구와 온라인 스터디를 했어요. 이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친구가 타지에 살고 있었기 때문에 직접 만나지는 않았고, 관련된 임상심리학? 심리학과 관련된 책을 2권 정도 선정을 해서 그 2권의 목차를 분배해가지고 그 관련 목차에 대한 예상 문제를 서로 출제를 했어요. 실기시험 예상 문제죠. 그런 다음에 서로 그거를 메일로 교환하는 자료 교환식의 온라인 스터디를 했는데, 사실 저희가 준비한 예상 문제에서 100% 시험이 나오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당연히. 하지만 이걸 준비하는 과정에서 전공책을 정말 꼼꼼하게 읽게 되잖아요. 그래서 배경 지식이 생기고 그것이 실기시험에서 새로운 문제 유형이 나왔을 때 내가 아는 지식을 활용해서 답안을 작성할 수 있었기 때문에 합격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책은 여러분이 그냥 임상심리학 검색하시거나 상담 개론, 심리학 개론 이런 관련 서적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공부했던 책을 추천을 드리자면 첫 번째 책은 이 책이에요. 사례로 읽는 임상심리학. 그래서 임상심리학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그런 정서 장애를 겪는 분들에 관한 이야기잖아요. 근데 우리가 주변에서 그런 사례를 굉장히 쉽게 보기는 힘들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이거는 저작권? 어쨌든 그래서 이 책은 사례가 주로 같이 실려 있어요. 그래서 조현병의 사례라든지 우울증이나 각종 성격 장애의 사례들이 나와 있고, 그 사례를 대상으로 사례에 대한 심리 검사가 또 나와요. MMPI나 로샤 검사나 HTP 이런 것들이 나와서 사례를 가지고 하기 때문에 굉장히 이해하기가 용이하게 되어 있는 책이어서 이거를 또 나눠서 했고요. 근데 여기서 로샤가 진짜 자세하게 나오거든요. 근데 그건 저희가 너무 다루기 힘들어서 그 부분은 좀 건너뛰면서 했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책으로는 이걸로 있어요. 학지사에서 나온 상담심리학의 이론과 실제. 저희는 3판으로 봤었는데 이거는 좀 책 내용이 쉬웠어요. 상대적으로. 그래서 이거에서는 각종 상담, 정신분석, 프로이트의 정신분석이라든지 행동주의, 인간중심, 인지행동, 게슈탈트 이런 기본적인 상담 기법들이 나와 있어서 이것도 같이 정리를 했을 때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책을 적어드리면 사례로 읽는, 맞나요? 사례로 읽는 임상심리학.
그리고 상담심리학의 이론과 실제 이거예요. 이거 말고도 굉장히 좋은 책들이 많아요. 그래서 다양한 책을 활용해서 너무 욕심내서 막, 아, 그럼 나는 5권, 6권, 10권을 볼 거야. 시간이 되시면 그렇게 하시면 좋겠지만 그 10권을 그냥 훑어보는 것보다 한두 권을 집중적으로 꼼꼼하게 보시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근데 각자 방식에 맞는 방식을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렇게 해서 예상 문제를 내잖아요. 그러면 기존의 기출 문제들도 있죠. 이 시험은 기존 기출 문제가 그래도 반 정도는 출제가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50%. 그래서 기존의 기출문제를 정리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이 임상심리사 2급 공부 방법 영상을 찍고 난 이후에 나중에 직업상담사 2급도 한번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직업상담사는 임상심리사에 비해서는 시험 난이도가 굉장히 평이했어요. 근데 그거는 이제 강의를 듣고 공부를 할 때도 키워드 중심으로 되게 이렇게 탁탁탁 찝어주는 그런 수업이었거든요. 그래서 임상심리사 2급도 마찬가지예요. 내용이 굉장히 방대하고 많지만 기출문제를 문장으로 정리하면 너무 내용이 많아요. 그래서 키워드 중심으로 이 단어만큼은 내가 예를 들어서 그런 문제들 나오거든요. MMPI의 2번, 7번 척도 순서 그 상승 뭐라고 해? 척도가 높은 2번, 7번 척도가 높은 내담자의 특징에 대해 서술하세요. 이런 문제가 나와요. 그러면 2번이 이제 우울증 척도고 7번이 강박증이에요. 그러면 그것이 높아졌을 때 어떠어떠한 행동을 한다. 이거의 키워드를 내가 평소에 잡아놓는 게 중요하겠죠. 그거를 문장으로 기억할 게 아니라 아, 우울증이니까 이러이러한 특징이 있었어. 근데 거기에 강박이 같이 있으니까 불안이 높고 그런 완벽주의 성향이 있고 죄책감이 강하고 이런 것들이 생각이 날 수 있게 키워드 중심으로 반드시 정리를 해두셔야 합니다. 새로운 예상 문제를 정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 기존 기출 문제는 내가 거의 다 맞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전공책을 읽고 기존 기출문제를 정리하는 방식으로 공부를 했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아니 여기다 3번으로 해야 돼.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을 때는 어떤 방식들이 있냐면, 빈 종이 그냥 A4 용지 펼쳐놓고 그냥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쓰기는 너무 어렵잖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오늘은 심리검사에 대한 정리를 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한다면 심리검사라고 적어놓고 제가 떠오르는 걸 다 그냥 여백에 써보는 거예요. 아, 내가 공부한 심리검사 MMPI-2 있었어. 그다음에 뭐 웩슬러 지능검사도 있었어. 뭐 HTP도 있었고 로샤 검사도 있었고 뭐 저 시험 때는 TCI도 시험에 나왔어요. 기질검사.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이 떠오르는 걸 적어본 다음에 MMPI의 또 특징, 그 번호, 뭐 척도 번호 쭉 써보고 특징 적어보고 막 방어 척도 막 그런 것도 다 써보고 웩슬러 뭐 성인용, 아동용 뭐 다 써보고 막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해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걸 해보면 내가 어느 부분에 취약한지가 바로 보여요. 내가 여기서 막히는구나. 그럼 그 막힌 부분을 다시 복습하고 시험을 준비하시면 돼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실기시험은 정말 쓸데없는 내용을 적는 건 도움이 당연히 안 되겠죠. 근데 웬만하면 여백을 남겨두지 마세요. 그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laughs> 아, 이거 채점자가 봤을 때 너무 쓸데없는 내용이라서 나 틀렸다고 할 것 같아. 그냥 이거 모르니까 빈칸으로 아예 답을 아무것도 안 적을 거야 라고 했을 때 점수가 되게 낮게 나왔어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한두 줄이라도 내가 그거와 관련된 키워드를 중심으로 문장을 써내려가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빈칸으로 남겨두지 마세요. 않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정말 기억에 남는 게 이 네 번째 시험을 보러 갔을 때 제 앞자리에 굉장히 연세가 있으신 약간 엄청 할아버지는 아니고요. 흰머리가 많으신 그런 분이 시험 준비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전 사실 이 네 번째 시험 보고서 안 되면 아, 나 그냥 <laughs> 임상심리사 2급 그냥 안 딸래 라고 생각을 했어요. 너무 2년 동안 공부를 하면서 지치기도 했고 제가 시험 전날에 인터넷 카페에 들어가 봤는데 뭐 임상심리사 2급 난이도가 뭐 떨어지지 않을 거다, 계속 어려울 거다, 너무 어려울 거다, 합격률이 저조하다 막 이런 부정적인 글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거 보고 안 되면 말아야지 뭐 그냥 그러고 시험을 보러 갔는데 제 앞에 그 할아버지께서 굉장히 딱 정갈한 필기를 펼쳐두시고 공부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봤을 때 아, 내가 정말 4번이고 5번이고 6번이고 한 진짜 10번을 떨어지더라도 나는 아직 기회가 많은데 내가 포기를 한다는 거는 굉장히 내 인생에 대해서 별로 노력하지 않는 태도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앞에 계신 할아버지 보고 되게 자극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임상심리사 2급을 준비하신다면 제 영상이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댓글로도 궁금하신 게 있다면 뭐 자료가 궁금하다 뭐 이런 거 있거나 하면 제가 가진 선에서는 최대한 제공을 해드리려고 노력을 할 테니까 같이 열심히 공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그러면 다음 주에 만나요. 그리고 다음 주는 제가 여행을 가서 그 휴가여가지고 거리두기를 최대한 하면서 조용히 다녀올 생각이에요. 국내 여행을. 그래서 다음 주는 아마 영상이 올라가기 힘들고요. 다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